안녕하세요. 티아이에스코리아 유기란 대표입니다. 한국과 미국을 오가며 두 개의 회사를 운영하고 있고, 어, 미국에서 좀 더 많이 거주하고 살고 있습니다. 미국에 처음 왔을 때에는 유학생이었고 간병인 취업 이민을 통해 칠 년의 수속 기간을 거쳐서 영주권자가 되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취업 이민 수속 기간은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어, 십팔 년 전에는 칠 년의 수속 기간을 걸려서 영주권을 취득하였습니다. 십팔 년 동안 미국 컨설팅 전문가로 일하면서 천삼백 명이 넘는 신청자가 영주권을, 어, 취득하였고, 티아이에스 코리아는 특별히 비숙련 취업 이민을 대한민국에서 가장 잘한다고 단언해도 부끄럽지 않습니다. 이십 년 넘게 한국과 미국을 오가며 생활하면서 가장 현실적이고 확실한 미국 생활 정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저처럼 자녀들을 미국에서 교육시키며 발생하는 유학비용, 생활비용을 최소 일 년에 일억 원, 일억 원 절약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를 믿고 영주권 진행하신 분들은 구십팔 퍼센트 이상이 영주권을 취득하였습니다. 그렇기에 오늘 소개해드릴 정보를 활용하신다면 이백 퍼센트 만족하실 것입니다. 그럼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미국은 주마다 생활비가 다르고 학비가 다르기에 제가 살고 있는 캘리포니아 오렌지 카운티 지역을 기준으로 설정했으며, 이곳이 조기 유학 최고의 선호 지역 중 하나인 것은 분명합니다. 또한 이 동네에 이십 년 넘게 살고 있으니 아주 정확한 정보입니다. 좀 더 정확히 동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면 서던 캘리포니아 오렌지 카운티, 어, 풀러튼에 살고 있습니다. 이 지역은 미국 이민 온 지 삼십 년에서 사십 년 된 분들과 미국 온 지 오 년 미만의 분들이 함께 어울려 살고 있는 지역입니다. 삼십 분 정도 남쪽으로 떨어진 곳에 유명한 동네인 얼바인이 있습니다. 잘 정돈된 도시이기에 연예인들의 자녀들이 이곳에서 조기 유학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오렌지 카운티에는 한국 대기업 지사들이 많아 주재원 비자로 또 조기 유학으로 E two 비자로 오신 분들이 많습니다. 날씨 좋고 직항편이 가장 많은 도시이기에 미국의 장점과 한국의 장점을 누릴 수 있는 곳입니다. 이곳에 한국인 학생들이 많지만 대부분 이곳에서 태어난 아이들입니다. 더 이상 학교에 한국 아이들이 많아서 한국말만 쓸 것 같은 염려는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히려 한국인들의 위상이 높아서 인종차별을 덜 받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지역에 만약 제이원 방문연구원 비자로 오시려면 일단 일 년에 대략 이만 불은 학교 등록 비용으로 지출을 하셔야 합니다. 제이원 스폰서 기관으로, 어, 도밍게즈 힐스라든지 포모나 등이 있고, 생활비는 자녀 한 명 교육시키는 비용으로 최저로 잡았습니다. 뭐 집 렌트비는 한 삼천 불, 자동차 및 보험 뭐 이런 거 육백 불, 전기, 수도, 인터넷 등 이백 불, 그다음에 애프터 스쿨, 뭐 방과 후 학원, 뭐 하-, 학교 숙제라든지 공부를 가르쳐주는 학원비가 한 천 불, 식비, 마켓, 음, 주유비, 기타 비용 합계 한 이천 불 정도를, 어, 설정하였습니다. 대략 한 달에, 아, 칠천 불 정도 비용으로 지출할 것 같습니다. 자녀가 한 명 추가될 때마다 한 이천 불 정도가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제이원 일 년치 비용 이만 불에 생활비가 팔만 불 정도이니 일 년에 십만 불씩 지출하는 계산이 나옵니다. 조기 유학은 보통 대학을 입학하는 것으로 일 차 마무리가 됩니다. 보통 삼 년 정도의 계획을 하고 오신다면 삼십만 불을 그냥 쓰고 없어지는 돈입니다. 그런데 이투 비자로 미국에 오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처음에 삼십만 불이라는 투자금이 듭니다. 하지만 일 년에 이만 불씩 총 육만 불의 어떤 학비, 스폰서 기관에 내는 비용이 절약이 되고, 투자한 업체가, 어, 그런 수익을 통해 한 달 수익이 한 사천오백 불 정도는 수입이 예상이 되니 생활비에서, 어, 칠천 불인 생활비에서 약 이천오백 불의 비용만 들게 됩니다. 즉, 제이원 비자와 비교했을 때 삼 년 동안 비자 유지 비용 육만 불 절약, 삼 년 동안 십육만 불의 수입 예상, 총 이십이만 불의 절약 효과가 가져옵니다. 결과적으로 삼 년 동안 삼십만 불 지출하는 제이원 비자 자녀 동반, 아, 유학과는 달리 이투 비자 유학은, 아, 이십이만 불 절약 효과로 실제 팔만 불의 경비만 지출하면 됩니다. 사십 대 가장의 입장에서 늘어나는 사교육 비용에 대한 부담이 큰데 한국에서 월 삼천 불 정도만 송금하면 부담은 확 줄어듭니다. 그런데 마지막으로 투자한 삼십만 불은 어떻게 될까요? 삼 년 뒤에 투자금은 상환받고 한국에 돌아오면 실제 교육에 들어간 비용은 팔만 불로 마무리가 되는 것입니다.
이 제안의 단점은 E two 비자를 신청해야 하기에 초기에 삼십만 불이라는 투자금이 꼭 필요합니다. 코로나 이후에 E two 사업체들의 투자금이 많이 올랐습니다. 식당들은 오십만 불에서 육십만 불 정도 지불해야 거래가 되며 유명 프랜차이즈, 어, 식당들은 한 육십만 불에서 팔십만 불 정도까지도 지불해야 합니다. 그래서 E two 비자를 신청하기로 결심한 분들은 삼십만 불 투자로 비자 취득이 가능한 아래 상품을 통해 신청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티아이에스 코리아는 크리스천 기업입니다. 저는 고객들의 영주권 수속을 위해 매일 새벽 예배 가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특히 사십 대이면서 미국에서 제이의 인생을 준비하는 분들이라면 꼭 저와 상담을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직접 영주권 취득과 안정적인 경제 활동까지 컨설팅해 드리겠습니다. 미국에서의 미래는 저와 함께 준비하시면 됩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